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꼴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욥기 삼십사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엘리후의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사망의 몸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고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칠 절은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을 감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자꾸만 구원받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 그것이 마치 옳은 삶인 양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혜 있는 자들아, 지혜가 무엇이냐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있는 너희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귀를 기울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날마다 말씀의 거울을 통해 우리 자신을 비추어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또한 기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우선해야 하는 것은 하루의 첫 시간을 늘 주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루의 마무리도 늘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구원받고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살았는지 이 말씀을 주십니까? 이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어떠한 찔림도 반성도 없는 완악해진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존재로 바꾸어 주셨음을 잊지 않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귀 기울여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병이 낫든 안 낫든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작은 신음도 듣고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